메르주가에서 어제 왔는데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일단 여기 화장실이 있는데 <laughs> 화장실에서 뜨거운 물이 계속 나와서 아저씨한테 말해서 고쳐주셨고, 문이 잠겨가지고 한 시간 씨름하고, 또 가스가 안 나와가지고 아주머니가 한 세 번을 왔다 갔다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가스를 교체했고, 그래서 이제 지금 밥을 하고 있는 중인데 숙소가 준비된 게 굉장히 허술합니다. 이렇게 다 까져 있고, <laughs> 그리고 웃긴 게 또 저희가 예약을 했는데 여기 숙소 주인이 하는 다른 숙소를 다음에 또 예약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또 난간이 예상은 되지만
Excuse-moi, excuse-moi. Non.
어?
تسلم عليك. Excuse-moi, يلا au revoir.
재밌는 나라입니다. 갑자기 누가 들어와서 아기가 저에게 악수 요청을 하고 <laughs> 나갔습니다. 갑자기 돈 든 손을 나한테 이렇게 내는 거야. 그래서 돈을 달라는 건가? 이러고 되게 당황스러워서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내 손을 끌어당기면서 악수를 했어. 새로 도착한 집인데 환장하겠습니다. 같은 주인이고요. 자, 장의 상태 보이시죠? 일단 집에서 락스 냄새가 엄청나요. 그래서 머리가 매우 아프고, 이 샤워실이랑 일단 화장실 분리되어 있는 건 좋아요. 그리고 여기 세탁기가 있고 티비도 있습니다. 에어컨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요. 다 있, 있긴 있는데 일단 티비가 작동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티비는 작동이 되는데 유튜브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주인한테 말했더니 티비는 작동된답니다.
هي ما قالتهاش أنا ما مصايبها هي ما لا De toute façon, ça sera sur la Ce n'est pas grave. Ok, on n'a pas besoin de.
오케이. شكرا. 셰프샤우에 가는 버스 station 도착했고요. 팔 일이고 페스에 가는 거고, 셰프샤우에는 되게 예쁘다고 해서 가는데
برج فاس عرف.
아, 페라리가 뭐야?
L'adresse exactly, l'adresse. L'adresse du riad.
어, 어, Address?
Du riad.
갑자기 택시기사 아저씨한테 붙잡혔어요. 어?
No l'adresse exactly.
아저씨가 삼십을 불렀어요. 또 관광객을 등쳐먹기 위해 삼십을 부르셨고, 사실 이십도 많은 거라고 하거든요.
Can you go into Paris? Here.
برج فاس.
응. twenty.
You use the meter.
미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터를 틀어주신 정직한 기사분이 계셔가지고 이걸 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나.
Thank you.
미터도 한번 보자. 얼마나.
그러니까 빼박하지 못하게 우리가 집어버렸다.
미터가 들어가냐?
저 끌라고 했는데
어, 미터도 올라간다. 미터가 근데 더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근데 더 나오더라도 그냥 더 나온 대로 하면 되는데 그걸 계속 모든 거래마다 흥정을 해야 된다는 게 사실 굉장한 피로감이 쌓이는 거지.
이 아저씨 돌아가는 거 아니야? <laughs> 재밌겠다.
그럴 수도 있어.
구경해, 그냥.
과연 돌아가는 것인지.
안 되면 아까 내가 이십이라고 했으니까 이십만.
그렇게 돌아갈 것 같진 않은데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 차 타면 육 분이면 가거든요.
어.
얼마가 나오는지 한번 저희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미터기가 있습니다. 아까보다 짧은 거리를 이십 주고 갔거든요. 근데 저거 미터기 타니까 육 디르함인 거예요.
충격적이다.
<laughs> 그래가지고 택시기사한테 그냥 십 디르함 주고 내렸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와,
사실 우리 데리고 간 아저씨가 오 디르함도 안 났을 거야.
맞아.
길이가 더 짧았으니까. 근데 여기, 어, 근데 여기서 육 디르함에 지금 탔으니까 버스 터미널에서 만난 저희한테 흥정하려고 했던 아저씨는 삼십 부르셨거든요.
그러면은 더 흥정을 할 수 있겠다.
그 뭐 몇 배, 여섯 배를 <laughs> 지금 뻥튀기를 해서 부른 거니까. 어, 꼭 미터기를 킬 수 있는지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웬만한 시내는 거의 십에서 이십 디르함이면 다 간다고 하긴 하니까 이십 이상 부르면 그건 진짜 손절 쳐야 됩니다. 저번에 더블 치즈버거를 먹었는데 양이 좀 작은 느낌이어서 빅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에서 퍼온 고구마.
뭐가 이렇게 다 마음에 안 들어.
가스를 교체했는데 아주머니가 가스를 넣다가 싱크대가 부서졌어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싱크대 저걸 가지러 가신다고 바꿔오신다고 나가셨어요. 하나가 고쳐지면 하나가 부셔지는 집이에요. 알 수 없는 집. 여기는 모로코입니다.
아주머니가 고치시긴 하셨는데 잘못 고쳤습니다. 임시 방편으로 일단 고쳤고요.
아싸.
뭐 일단 물은 안 나오는 정도. 하지만 나중에 다시 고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오신 김에 바닥 청소를 해주시고 갔어요.
어디 맞아?
여기 바닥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락스를 뿌려가지고 갑자기 그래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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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괜찮다고 <laughs> 문제 없다고 하셨어요.
나는 우리가 무슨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했다. 근데 아주머니의 손이 다 까져 있고, 뭐 아주머니인지도 모르겠어. 솔직히 나보다 동생일 수도 있어.
응.
근데 이제 너무 뭔가 마음이 아파.
쓰레기는 왜 여기다 쏟아놨는 거야? 뭐야, 쓰레기 쏟아.
일단 어쨌든 정리가 됐고 저걸 고치는데 무려 두 시간 정도가 <laughs> 소요된 것 같다. 지금 락스 냄새가 집안을 가득 메웠고 머리가 아픕니다.
못 살아, 진짜.